그래서 이 미술관로 쪽을 자전거를 엄청 추천하고 싶습니다. 여기 밑에 빨간색 보이죠? 여기 이제 자전거 길인데 열로 약 한 사, 오 킬로미터, 한 이, 삼 킬로미터 정도 계속 내려갈 수 있어요. 여기 이 주변 보시다시피 이게 완전히 여기는 그거거든요. 구시가지가 아니고 완전 신시가지입니다. 그래서 은근히 사람 별로 없고, 어, 좀 자전거 타기 좋아요. 그래서 뭐 햇빛으로 가고 싶으면 햇빛으로 가도 되고, 또 뭐 응달이 있으니까 응달로 가도 됩니다. 여기 무슨 연산동 또랑같이 꾸며놨는데 여기서 길이 조금 어렵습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옆에 또랑이 있으니까 길이 구불구불합니다. 이제 무슨 동상파크인가 뭐 하여튼 그런데 공원에 가고 있는데, 와, 저 너무 그로테스크해서 찍었다. 저 왜 저렇게 이상하게 무늬를 넣었을까, 아파트에. 약간 좀 상상 초월인데 여기 웃기게 실이 다리가 핑크다. 그게 너무 다리가 웃겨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. 핑크. 썩은 다리를 찾았다. 요런 썩은 다리 없으면 어, 통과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도를 잘 보시고 자전거 탈 때 이런 썩은 다리를 적극 활용해야 됩니다. 아따, 하수구 냄새. 자전거 탈 때 조심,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앞에 핸드폰 놓는 거 별로 안 좋은 생각 아닙니다. 이게 튕겨가지고 바닥에 떨어졌어요. 다행히 그 보호 필름만 찢어지고 액정은 안 깨졌는데, 아, 이거 액정 수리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또 깨질 뻔했네. 아, 변, 변소 한자가 이렇구나. 변소. 변소 찾다가 드디어 찾았다. 한자로만 돼 있- 있어가지고 못 찾았는데. 조각공원에 왔어요. 오다가 핸드폰 부술 뻔했지만 그래도 뭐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핸드폰 부숴봤자 돈 백만 원인데, 어, 나이 들어서 그렇습니다. 사업을 하다가 망한 사람은 뭐 수십억 잃은 사람도 있고 수백억 잃은 사람도 있는데 백만 원짜리 핸드폰에 발발 떨고 뭐 이런 게 인생이죠 뭐. 아, 이 계단을 넘어가게 돼 있는데, 어, 약간 인공호수처럼 돼 있네요. 어, 굳이 또 음모론을 얘기해 보자면 호수가 당연히 먼저 있었겠죠. 그 다음 저 보통 호수 옆에, 인공호수 옆에 아파트는 좀 비싸잖아요. 어, 근데 그렇게 비싸 보이는 아파트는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. 하여튼 인공호수입니다. 아따. 아, 굳이 뭐 찾아올 필요는 없는 듯 합니다. 아따, 저 제초기 군대 있을 때 이거 망했다. 얘가 마고 나는 막, 온 옷에 얼굴까지 막, 셀이 막, 진짜, 군대 있을 때 진짜 평생 할 제초 군대에서 다 한 것 같네.
이 동네 은근 인기 없는 게 그늘이 없어요. 그늘이. 이 더운 대만에 그늘이 없으니까 이 동네에 지금 사람 아무도 없어. 인기가 없어. 아마 아침이나 저녁에는 좀 사람 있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요래 나름 뭐 동상이 쭉 있습니다. 뭐 타이중에 대해서 개뿔 모르지만 일단 강북 잘 못 살아요. 북쪽, 북쪽 경사도 많고 잘 못 살고. 그래 여기 약간 남구인데 너무 나, 강남도 그래 잘 사는 것 같지 않아. 그러니까 중구 가운데가 제일 좀 뭐라 하나 좀, 좀 부유하게 보였어요. 자전거도 많고 쉴 공간도 많고. 뭐, 망구 제 생각입니다. 오히려 여기가 view가 조금 좋네요. 이유는 모르겠지만 view가 약간 좀 사람으로 하여금 편안하게 느껴지는 그런 view인데 저렇게 뭐 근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좀 편안하네요, 공간이. 이런데 조각은 진짜 대만 여자를 모델로 했는갑다. 아따 아시아적이네. 이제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어요. 이제 뭐 저 야시장 가는 거 말고는 이제 타이중 일정이 끝났습니다. 내일 타이난 이동이라 오늘 뭐 더 이상 할 게 없음. 이제 이게 마지막 일정인 것 같습니다. 야, 뭐 보고 있노? 그래서 이런 그로테스크한 동상을 끝으로 저 종합공원은 이제 다 봤습니다. 저게 제일 그 충격적인 거 하나 있네. 이게 나, 이게 나의 똥꼬다. 이게 내 똥꼬다. 이 조각을 마지막으로 이제 다 봤습니다. 아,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었구나. 이게 내 똥꼬다가. 그 참 뭐, 뭐 외국 여행 많이 다니신 분 알겠지만 시드니 빅토리아 파크도 이렇고 대부분 파크는 이렇죠. 사실 뭐, 뭐 서울은 모르겠는데 부산에는 이런 게 없으니까 참 부럽긴 하다. 파크 안에 화장실은 엄청 멋지게 꾸며놨네요. 이상한데 그, 이, 이, 뭐, 그 카멜레온이 많네. 고양이하고. 저번 그 파인아트 그가도 카멜레온 이거 있더만은.